어르신 여러분, 혹시 겨울이 오면 마음이 무겁고 우울해지시나요? 밖에 나가기 싫고 사람 만나기도 귀찮고 그저 이불 속에만 있고 싶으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겨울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미국의 한 심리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카리 라이보비츠. 그녀는 평생 겨울을 싫어했습니다. 추운 날씨, 짧은 낮, 끝없는 어둠. 겨울은 그저 견뎌야 할 계절일 뿐이었죠. 매년 겨울이 오면 그녀는 우울해졌고 봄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겨울, 그녀는 노르웨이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곳은 하루에 햇빛이 겨우 몇 시간만 드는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곳 중 하나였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얼마나 우울할까? 그녀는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노르웨이 사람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눈 덮인 산에서 스키를 타고 따뜻한 집에서 뜨개질을 하고 이웃과 함께 음식을 나누며 겨울을 축제처럼 즐기고 있었습니다. 겨울은 특별한 기회의 계절이에요. 1년 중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죠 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 순간 카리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겨울이 아니라 겨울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었다는 것을요. 이제 우리도 생각을 바꿔볼까요? 첫째, 할 수 없는 일 대신 할 수 있는 일을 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하는 산책, 손주들과 함께 만드는 군고구마와 호떡, 오랜만에 꺼내본 뜨개질이나 바느질, 창밖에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며 옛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 이 모든 것이 겨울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둘째, 더 쉬어도 괜찮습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은 겨울에 자연스럽게 더 많은 휴식을 원한다고요. 여름처럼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자연스러운 지혜입니다. 따뜻한 방에서 충분히 쉬시되 간단한 손놀림이나 가벼운 활동으로 마음만은 활기차게 유지하세요. 셋째, 혼자 계시지는 마세요. 겨울에는 특히 사람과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미리 약속을 정해두세요. 오랜 친구와의 차 한 잔, 동네 경로당 모임, 자식들과의 통화 시간, 그 작은 만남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 밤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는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를 계획해보세요. 그것이 겨울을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옆에 계신 분께도 꼭 들려주세요. 우리 모두의 겨울이 조금씩 따뜻해질 테니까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겨울은 끝이 아닙니다. 봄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시작이고 우리 인생의 소중한 한 계절입니다. 올 겨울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